안녕하세요. 여러분은 스스로를 그냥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만약 우리 몸 안에 사실은 9개의 다른 차원, 9명으로 이루어진 하나의 팀이 살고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오늘은 고대의 지혜가 알려주는 바로 그 놀라운 우리 영혼의 청사진을 한번 같이 펼쳐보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보죠. 나는 나다. 이렇게 단순하게 생각하기 쉽잖아요. 그런데 어쩌면 우리 안에는 정말로 9개의 서로 다른 존재가 함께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탐험할 영혼의 청사진, 그 가장 깊은 곳으로 들어가는 열쇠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떠날 여정은 이렇습니다. 먼저 영혼의 청사진이 뭔지 알아보고 모든 걸 이루는 두 가지 핵심 원리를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인간을 보는 관점이 시대에 따라 어떻게 진화해 왔는지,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해당하는 구부분 모델은 대체 뭔지 아주 자세히 들여다볼 겁니다. 마지막에는 이 모든 게 결국 어떻게 하나로 이어지는지 보게 되실 겁니다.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바가바드기타 같은 고대의 경전들 있잖아요. 이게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우리 존재의 가장 근본적인 지식, 그러니까 일종의 궁극의 지식을 담고 있는 설계도 같은 겁니다.
이 구절 정말 강력하지 않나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세상의 온갖 잡다한 지식을 다 알라는 게 아니에요. 바로 나라는 존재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원리만 제대로 이해하면 세상 모든 것을 이해하는 열쇠를 쥐게 된다는 거죠. 그만큼 자기 자신을 아는 지식의 무게가 어마어마하다는 뜻입니다.
그럼 대체 그 궁극의 지식이란 게 뭘까요? 바로 우리 자신에 대한 지식입니다. 바깥 세상이 아니라 우리 내면의 복잡하고 여러 층으로 이루어진 이 영적인 구조, 이걸 오컬트 해부학이라고도 하는데요. 바로 이걸 이해하는 게 모든 것의 시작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이 복잡한 내면 구조를 이해하기 위한 가장 기본 재료 두 가지를 알아볼게요. 세상 모든 걸 만드는 딱 두 개의 기둥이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고대 샹카라 철학에서는요, 우주가 딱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고 봐요. 하나는 푸루샤, 그러니까 순수한 의식, 영혼 같은 거고요. 다른 하나는 프라크루티, 바로 형태를 가진 물질입니다. 보이지 않는 생명력과 보이는 몸뚱이, 이렇게 생각하면 쉽죠. 이 둘이 딱 만나야 비로소 생명이라는 게 탄생하는 겁니다.
이 개념이 좀 어렵게 들리시면 현대적인 비유를 들어볼게요. 이게 진짜 딱 맞거든요. 프라크루티, 그러니까 물질은 우리 몸 같은 하드웨어고요. 푸루샤, 즉 영은 그 하드웨어를 쌩쌩 돌아가게 만드는 소프트웨어인 셈이죠. 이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비유만 기억해 두셔도 앞으로 나올 내용들이 훨씬 쉽게 이해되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우리 내면에 대한 이해가 그냥 옛날부터 지금까지 똑같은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인간의 영적인 구조 자체가 계속 진화해왔고 그걸 설명하는 모델도 시대에 맞춰서 계속 발전해왔다는 거죠.
자, 이 그림이 바로 그 진화 과정을 한눈에 보여주는 거예요. 좀 복잡해 보이죠? 괜찮아요. 제가 핵심만 딱 짚어드릴게요. 맨 왼쪽에 있는 고대 샹카 모델은 구조가 좀 단순하죠? 그런데 오른쪽으로 쭉 와서 현대의 장미십자회 모델을 보면 의식혼이나 지성혼처럼 훨씬 세분화된 개념들이 추가된 게 보일 겁니다. 이게 바로 인간의 내면 구조가 시간이 흐르면서 더 복잡하고 정교하게 진화했다는 증거입니다.
시간 순서대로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아주 먼 옛날, 바가바드기타 시대 이전의 인간을 설명하는 샹카 철학이 있었고요. 20세기 들어서는 신지학의 7부분 모델이 나왔고, 그리고 바로 오늘날 우리에게 가장 잘 맞는다고 이야기되는 게 바로 이 장미십자회의 9부분 모델입니다. 시대에 따라 우리 자신을 이해하는 틀이 계속 바뀌어왔다는 거, 이게 핵심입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가장 복잡하면서도 지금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바로 이 9부분 구조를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내 안에 9명의 팀이 있다는 게 대체 무슨 소리인지 지금부터 아주 명확해질 겁니다.
자, 우리 안의 팀원들을 한 명씩 소개해 드릴게요. 맨 밑바닥에는 우리 모두가 잘 아는 육체가 있죠. 그 바로 위에는 이 육체의 생명 에너지를 불어넣는 에테르체가 있고요. 그리고 우리의 기쁨, 슬픔, 온갖 욕망이 들끓는 것이 바로 아스트랄체입니다. 여기서부터가 진짜 재밌는데요. 감각혼은 우리가 세상을 오감으로 느끼게 해주고 지성혼은 그걸 바탕으로 생각하고 판단하게 만들죠. 그리고 의식혼이 바로 아, 이게 나구나 하고 나 자신을 인식하게 하는 자기인식의 센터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의 꼭대기에는요, 우리가 아직 다 깨우지 못한 엄청난 잠재력, 더 높은 자아가 있습니다. 마나스는 영적인 지혜, 부디는 우주적인 사랑과 직관, 그리고 아트만은 우리 안에 있는 신의 불꽃, 바로 진짜 나를 의미합니다. 이들은 우리가 의식적으로 노력해서 깨워야 할 우리 안의 거인들이라고 할 수 있죠.
여기서 다시 한번 재미있는 비유를 들어볼게요. 우리의 육체가 그냥 칼집이라면 에테르체는 그 칼집에 담겨서 생명을 불어넣는 번쩍이는 칼과 같습니다. 이 에테르체라는 칼이 육체라는 칼집에 쓱 들어갈 때 비로소 육체는 그냥 물질 덩어리가 아니라 살아있는 존재가 되는 거죠.
아니, 근데 이렇게 복잡한 걸 우리가 도대체 왜 알아야 할까요? 그냥 나는 나지, 뭘 이렇게까지 분석해야 하나 싶잖아요. 바가바드기타에 따르면 바로 이것이야말로 신성을 이해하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 구절을 보면 정말 아찔할 정도입니다. 수많은 사람들 중에 아주 극소수만이 이런 완성을 위해 노력하고 또 그렇게 노력하는 사람들 중에서도 신의 진짜 본질을 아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뜻이니까요.
이걸 숫자로 표현하면 그 어마어마함이 더 와닿죠. 100만 분의 1. 이건 뭐 서울 같은 대도시에서 딱 한 명을 찾아내는 것과 같아요. 이 궁극적인 앎에 도달하는 영혼이 그만큼 귀하고 드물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결정적인 포인트는 이겁니다. 신에게 가는 길이 단순히 뭔가를 맹목적으로 믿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우리 안에 있는 이 9개의 차원을 깊이 이해하고 경험하고 하나로 통합해 나가는 아주 심오한 자기 이해 과정, 그 자체가 바로 신에게 가는 길이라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 복잡하게 펼쳐놓았던 모든 조각들을 넘어서 이 모든 것을 하나로 꿰뚫는 단 하나의 궁극적인 진실을 향해 나아가 보겠습니다.
수많은 생을 거치고 거친 지혜로운 영혼이 마침내 도달하는 깨달음은 결국 이 한마디로 요약됩니다. 바수데바는 모든 것이다. 여기서 바수데바는 최상의 신, 즉 모든 것의 근원을 의미하죠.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신이 저 멀리 하늘 어딘가에 따로 존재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진 이 모든 것, 우리가 좋다고 생각하는 것, 싫다고 생각하는 것, 이 모든 것을 포함한 세계 전체가 바로 신이 드러난 모습이라는 깨달음입니다. 이게 바로 궁극의 통합이죠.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모든 것을 종합해서 마지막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은 9개의 다른 차원을 가진 하나의 통합된 존재입니다. 그렇다면 말이죠. 바로 지금 제 목소리를 듣고 있는 이것은 여러분의 9 부분 중에 과연 누구일까요? 여러분의 육체인가요? 지성혼인가요? 아니면 그 모든 것을 듣고 있는 또 다른 무언가일까요? 이 질문을 마음속에 품고 여러분 자신을 더 깊이 탐험하는 계기가 되시길 바랍니다.